아이브로우 그리는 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 다이소에서 구매한 칼로 깔끔하게 다듬어줬어요. 스크류 브러쉬로 탈탈 털어주고 삐쭉삐쭉 삐져나온 부분은 눈썹 가위로 잘라줬어요. 다듬기 어려운 부분은 쪽집게로 뽑아주기. 눈썹 그리기 전에 파우더로 유분기를 꼭 눌러주세요. 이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우연히 산 브로우 제품인데 진짜 좋아요. 일단 눈썹 밑선부터 아치형으로 따줍니다. 주의할 점은 연하게 그려준다는 거. 중간에 대칭 확인해주고 눈썹 산부터 꼬리까지 결대로 한 올 한 올 채워주는 거예요. 다 채워줄 필요는 없어요. 스크류 브러쉬로 블렌딩 블렌딩. 오히려 듬성듬성 채워줘야 자연스러워요. 안정감 있게 퍼프를 이렇게 갖다 대고 하면 쉬워요. 눈썹 앞머리도 한 올 한 올 심어주기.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연습이 필요합니다. 사람 눈썹 결도 다 제각각이라서 자기 눈썹 결대로 그려주면 됩니다. 그리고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컨실러 펜슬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. 그럼 완성! 저도 메이크업 할 때 브로우 그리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. 손에 힘 빼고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. 안녕!